아니, 팀장님 숯에 담그신 다 묻었어요.
이런.
야, 숯 같은데?
설마.
술 먹게? 엉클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엉클 케빈입니다. 빵. 아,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께 핫 뉴스 도움이 될 만한 소스를 제가 하나 준비해서 지금 영상으로 바로 찍고 있습니다. 보시면 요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캠핑 관련된 거 이렇게 서치하다 보니까 요런 게 뉴스가 딱 보이더라고요. 보시면 요거 찜기, 저희가 흔히 쓰는 찜기 뭐 요런 건데 보시면 뭐야 이거 뭘로 검색한 거야 우리가? 자, 보시면 아마존, 지금 해외 아마존에 보시면 화덕, 야외 공간, 절약, 접이식, 이게 아마 영문이 그냥 한글로 이렇게 막 이게 번역이 저절로 된 걸 겁니다. 보면은 steel, fire pit, 화덕, 액세서리, 야생, 여행 뭐 이런 키워드로 해서 이게 팔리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딱 들어가 보면 왠지 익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게 같은 거 쪄먹고 뭐 만두 쪄먹고 이런 거 할 때 쓸 때 쓰는 이 찜기, 요게 지금 핫하게 지금 오씨 난리 났어. 이거 봐봐. Craftsmanship highlighting quality, 엄청 좋은 퀄리티라는 말 같습니다, 여러분. 스테인레스 스틸에서 이 엄청난 이 내구성을 자랑하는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영어를 잘하지 못하지만 엉클 케빈인데 영어를 이렇게 막 잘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보고 우리 여러분께 이게 지금 외국에서 벌써 이게 지금 퍼지기 시작했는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실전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여러분 이거 간소하게 그냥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간단하게 이런 불 피고 모닥불놀이하고 그 아이들이랑 있을 때 그냥 소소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바로 지금 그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불이 얼마나 잘 붙는지, 정말 이것처럼 이거를 불판으로 쓸 수 있는지. 우리도 이 가지, 요 진짜 원목 이 가지를 사용해서 한번 할 겁니다. 이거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구매평 난리 났습니다. 막 오, everyone in the wilderness need, 이게 꼭 필요하답니다, 여러분. Prepare, 준비하래요. A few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검증된 구매. 자, 일단 그렇게 해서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저 영상으로 확인한 아마존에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핫한 그 파이어플레이스 화로 느낌, 이거 제가 지금 바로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바로 출발했습니다.
짠! 아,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좀 텐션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다이소에 갔더니 필요한 게 다 있습니다. 뭐 이런 토치 같은 것도 다이소에 다 팔고요. 저희 라이터 하나 사왔고요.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그 지금 핫한 그 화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역시 모든 물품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요거 좀 깔끔하게 떼고 싶은데 여기 잘 안 되집니다. 그래갖고 이게 원래 더 큰 것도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22cm 직경 나오는 건데 이거보다 한 치수 이제 인터넷이나 온라인에서 주문하시게 되면 요게 아마 한 30 몇 cm짜리 제가 있는 거 확인한 것 같습니다. 대자. 그보다 더 큰 게 있으면 더 좋은데 30 몇 cm가 좋고, 저는 갔더니 지금 다 품절이고 요거 하나 있어서 일단 작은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이게 이름이 뭐더라? 아, 스테인레스 찜기. 아, 한국에서 팔리는 이름은 스테인레스 찜기 소자인데 소자, 중자, 대자인데 지금 중자, 대자가 저희 간 매장에 없어서 요걸로 지금 구해왔고 소자에다 한번 도전할게요. 그리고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마시멜로도 딱 팝니다. 그래서 어차피 저희 불 피우는 거 요거 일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맛이나 한번 보려고 분위기 한번 딱 썸네일 하나 뽑아야 되기 때문에 딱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자, 나무떼기 준비해서 가시면 됩니다. 가시죠. 가시죠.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준비하시죠. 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이제 테스트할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마침 이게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잘랐던 뽕나무들 가지를 이용할 겁니다. 우와, 우씨 깜짝이야. 씨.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자리를 이제 이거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찜기가 밑에 보면은 이렇게 서 있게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얘를 적정선 끝까지 박으면 이제 바람이 잘 안 들어가니까 한 중간 정도? 반 정도만 딱 꽂아주시면 좀 살짝 띄어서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가공하고 남은 건데 원래 이런 거 쓰시면 안 되는데 제가 그냥 불 쏘시게로 조금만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세우는 거죠, 이렇게. 좋아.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캠핑 같은 거 이런 거 가시면 이런 가지 지푸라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좀 느낌 좀 살리고 이런 거 장가지, 이런 장가지들. 아, 근데 연기 나겠다. 안 말랐어 아직. 이런 거 잘라서 넣어주면 좋지. 일단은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캠핑 하시는 분들은 다 토치 이런 거 하나씩 다 있으시니까 자, 불 한번 펴보겠습니다. 야, 이거 그림, 이런 그림 어렵지. 지하철 지나가는 데서 불 피우기. 하겠습니다. 3, 2, 1, fire! 오, fire. 하겠습니다. 오, 바로부터.
오케이. 느낌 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먼저 준비해 놓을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불을 붙여놓고 이런 산에서 막 구할 수 있는 이런 잔 가지들 이렇게 뭐 캠핑 가면 이러고 노는 거죠 뭐. 불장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생나무들도 여기서 지금 잘 타고 있고 그냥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다. 그리고 이거 아시겠지만 이 찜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오물이면 다 쓰고 탁탁 터신 다음에 오물이면은 이제 부피를 많이 차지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좋은 그 화로가 되는 거죠. 얘는 나무가 아니잖아, 팀장님. 갖다 지금 줘도 뭐라고 하는 엉클케빈. 매워. 다시. 나이스. 항상 저희 컨텐츠를 위해 노력해주시는 구팀장님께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오, 불 막 올라온다. 모닥불 느낌 난다. 딱 미니미니하게 미니미니 화로. 재밌다. 우리 애들 이거 하면 겁나 좋아하겠는데. 오, 지기네. 오, 이거다, 이거다. Fire! 됐어, 이 정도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닥불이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파이어플레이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여기에 마시멜로를 깊숙한 거 있어. 젓가락. 자, 그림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일단 구팀장이랑 제가 둘이서 일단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마시멜로, 마시멜로, 좋아 좋아 너무 좋. 맞나? 맛있어. 이거 비주얼이 새까만데요? 스테인리스 찜기 대짜 사시면 제 생각에 한 3,000원, 4,000원, 5,000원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찜해 먹고 싶을 땐 찜기로 쓰시고 모닥불놀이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급할 때 이렇게 쓰시면 엄청 좋습니다. 많이 못 먹겠다, 야. 너무 타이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해서 찜기로 화덕 만들기 성공! 오, 나온다, 나온다.
그때는 일로 들어와.
네?
들어와, 같이 하자.
괜찮습니다.
들어와, 같이 하자. 아야, 같이 하자. 하나씩 빨리 들어와. 지금 얼굴 보기 좋아.
괜찮습니다.
왜?
미쳤지?
아닙니다. 입니다.
썸네일가 오, 지금 딱 좋아. 불도 딱 좋아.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빨리 노랗게 만들어, 나처럼.
안 되지.
기다려 좀.
아니 팀장님 숯에 담그신 다 묻었어.
이런! 이런!
야, 숯 같은데? <laughs> 숯 먹게?
설마!